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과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주가 아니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복된 길이 우리 받은 것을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 오 절로 고백합니다. 주를 힘입어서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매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오늘 보시는 이 말씀은 아마 많이들 들으셨을 말씀입니다. 어, 아브라함은 자신의 로카, 조카 롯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바짓단을 붙잡으면서 어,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의인 열 명만 있으면은 소돔을 멸하지 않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 말씀에 이어서 십구 장에 두 천사가 소돔에 찾아오게 됩니다. 어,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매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묵은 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롯이 소돔 성문 앞에 있었습니다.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성문 앞에 있는 사람들은 좀 높은 사람들이 성문 앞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재판, 재판관의 역할을 하기도 했고 또한 성문이 성 안쪽보다는 정보가 상당히 빠르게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성문 앞에 있는 사람들은 지혜를 얻기 위하여 혹은 소식을 빠르게 듣기 위하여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언에 보면 성문에 올라가서 지혜를 구할 것을 말합니다. 성문에 가서 지혜를 구할 것을 말하고 또한 룻기에 보면 보아스가 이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성문에 가서 올라가서 원로 열 명과 앉습니다. 즉 창세기 십구 장 속 이 성문도 이와 동일하게 지혜자, 재판관 혹은 그런 보아, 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겠구나, 핵심층이었겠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롯은 두 천사를 알아보았는지 못 알아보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 없지만 롯은 두 명의 나그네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환대를 했습니다. 두 나그네인 천사들은 이 땅의 악함, 소돔 땅의 악함을 보기 위해 온 천사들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을 좀, 어, 이 천사들의 이 돌아다님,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아, 천사들이 이 롯의 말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밤에 광장을 돌아다닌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아, 얼마나 악한지 돌아보려고 하는구나 라는 좀 거룩한 상상력을 좀 더해봅니다. 하지만 두 천사의 이러한 계획은 롯의 그것은 사 절부터 드러나게 됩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롯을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아멘. 롯이 이러한 간청을 한 이유가 사 절에서부터 드러납니다. 두 나그네, 나그네인 천사들과 롯이 식사를 한 뒤에 잠자리에 들려는 찰나 소돔의 백성들, 노소, 즉 젊은이와 노인들까지 다 모여 집을 에워싸고 성 사람들은 거기에 있는 남녀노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남자만 이야기합니다. 남자들만, 어린애들부터 젊은이부터 늙은 사람들이 모여서 말하는데 그들을 상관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상관한다는 이 의미는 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안다라는 개념이 처음 나온 것은 창세기에 아담이 하와와 동침하다라는 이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즉, 그들은 한 가정에서 맞이한 그 두 나그네를 강간하겠다는 말입니다. 이를 보고 아, 소돔이 동성애 때문에 망했, 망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그 말도 맞는 말이지만 반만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동성애 때문만이 아닌 그들이 갖고 있는 무법함, 현실 때문에 추악한 자들이었습니다. 성적 타락과 더불어 사회의 정의가 무너진 소돔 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롯은 소돔 사람들이 그냥 건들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가나안 북쪽에 있는 네 개 국가가 연합하고 그리고 남쪽에 있는 다섯 개 국가가 연합해서 전쟁이 한번 빵 일어났습니다. 그 전쟁에 소돔과 고모라 왕이 참전을 했는데 연합군이 졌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갑니다. 자신의 어, 집에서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서 빼앗긴 재물을 가져오고 또한 포로를 데려오고 친척을 데려옵니다. 롯을 데려오기 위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돔에 있는 남자들이 어떠한 그 죄악에 대한 아주 강한 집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칠 절에 보면 롯이 소돔, 소돔 사람들에게 말하길 악을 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잘못된 행동인 거 그들도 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집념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롯은 심지어 이런 말을 합니다. 팔 절에 보면 우리 팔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아멘. 이 참 씁쓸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딸을 내놓습니다. 이게 아버지로서 정말 할 수 있는 행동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미 롯은 이 소돔의 문화에 깊게 물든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소돔 사람들이 이 롯의 행동에 대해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아멘. 성문 앞에 있던 이방인이, 이방인인 이 롯, 이 롯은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람들의 시선이 지금 어떻습니까? 안 좋습니다. 법관이 되려고 한다. 재판관이 되려고 한다. 너네가 우리 판, 너가 나를 판단하려고 한다. 이 말은 쉽게 풀어서 야, 네가 이방인인데 네가 뭔데 껴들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롯에게 협박까지도 합니다. 내가 너를 더 해야 할 거야. 그리고 이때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악하다의 대명사는 소돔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 언급하는, 소돔에 대해 언급하는 에스겔서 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멸망의 동기, 그들의 죄악의 가득 창의 원인은 교만함입니다.
시광교회에서 이제 심호하고 그것에 시작되는 동기는 교만함이라는 것입니다. 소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교만에 비롯된 정욕은 상대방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대합니다. 인격적인 대상이 아닌 비인격적인 대상으로 대하게 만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를 완전히 빗나가는 행위입니다. 이에 반해서 겸손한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 아닌 겸손한 사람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고 동등히 대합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은 인간을 기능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인간을 기능으로서 또한 대하지 않으신 성경의 가장 그들의 아픔과 슬픔을 모두 씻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또한 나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친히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이방인의 이 죄인들, 우리를 위하여 성령 하나님을 보내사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놀라운 사랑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의 이 소돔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바로 자신의 마음 가운데에 교만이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기능으로만 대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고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할 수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속에 있는 악의 대명사인 소돔은 교만으로 가득 찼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지 않고 기능으로서만 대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교만함이 있는지 확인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기 원합니다. 또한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어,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 악이 가득한 그 자리에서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